안녕하세요. 찬규올림입니다. 오늘은 정말 중앙대학교 코앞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정말 진짜 코앞에 있는 신축 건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용 승인 받은 지는 1년이 안 된 건물이고 월세도 관리비 포함 1,400만원이 나오는 건물이니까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얼마나 가깝길래 그러냐 궁금하실까봐 위치를 먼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가장 먼저 보이시는 게 중앙대학교까지의 거리입니다. 이건 거의 거리를 측정할 것도 없이 그냥 바로 앞에 있습니다. 창문에서 중앙대 캠퍼스 view가 나옵니다. 7호선 상도역까지는 450m, 9호선 노들역까지는 800m 거리입니다. 중앙대 아래쪽으로는 숭실대학교가 있고 중앙대 옆으로는 중앙대 병원까지 있습니다. 위치 정보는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가고 이따가 주변 한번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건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1층부터 지상 5층까지 지하층 없이 지었습니다. 똑바로 올라간 건물이고 이 건물의 특징은 총 20개 호실 중에 1개 세대를 제외하고는 모두 보증금이 5천만원 또는 5천만원 이하라는 점입니다. 이 부분은 이따가 다시 언급하도록 하고 경사가 약간 있다 보니까 지하 없이 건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옆 건물과 접하고 있는 면을 한번 보시면 건물이 노출되는 면에는 연통이나 실외기, 가스 배관들을 노출하지 않고 뒤쪽으로 모두 몰아둬서 미관에도 꽤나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건축물 뒤로는 약 4m가량 되는 경사가 있는 조금 작은 좁은 도로가 있는데 이쪽으로 내려가면 저 앞쪽으로 보이시는 게 바로 중앙대학교입니다. 중앙대학교로 가는 길이 이 길뿐만 아니라 건물 뒤쪽으로도 하나 더 있으니까 그쪽으로 돌아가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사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사실 그렇게 크게 영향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view도 좋고 학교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요소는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주차는 보이시는 필로티 느낌으로 세대가 가능합니다. 측면을 올려다보면 꺾이거나 한 면은 없이 잘 올라간 것으로 보여지고 건물 뒤쪽 면으로 가볼 건데 바로 앞에 중앙대학교 캠퍼스가 보입니다. 다시 이어서 측면을 보시면 동일하게 5층까지 잘 올라가 있고 큰 난간이 보이는 게 주인 세대로 활용할 수 있는 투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인층 거실 창문으로는 중앙대 캠퍼스 안이 훤히 보였던 걸로 제가 기억합니다. 왼쪽 옆에 보이는 이 건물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제가 한번 드렸었는데 제가 지금 걷고 있는 아이보리 색상의 지금 바닥 에폭시 마감한 도로가 구청 땅이라 건물과 건물 사이의 간격이 넓어서 동간 거리를 조금 더 많이 확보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물건 정보를 한번 보겠습니다. 동작구 상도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은 약 53평, 1층부터 5층까지 허가를 받았고 2003년도 2월에 사용 승인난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34억, 보증금과 융자를 제하면 실투자금은 14억이 필요하고 월세랑 관리비는 합쳐서 1,400만원이 나오는 건물입니다.
실투자금이 그래도 작은 금액은 아니지만 희소성이 없는 위치에 금액도 비싼 편은 아니라고 판단이 됩니다. 안쪽으로는 무인택배 보관함이랑 분리수거함 그리고 전기 계량기들이 있습니다. 이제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층에 보시면 바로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리고 그 우측으로 우편함이 있습니다. 1층에는 101호, 102호, 호실 2개가 있습니다. 뒤로 돌아보면 계단 아래쪽에 여분의 공간과 CCTV가 다채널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TK 엘리베이터고 6인승이라 사이즈가 크진 않습니다. 5층으로 올라왔습니다. 5층은 504호, 505호가 있고 각 방마다 수도 계량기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501호가 아까 말씀드렸던 방 2개 주인층입니다. 현재는 세입자가 거주하고 계셔서 내부를 촬영하지는 못했지만 제가 살펴본 결과를 묘사해보자면 들어가면 바로 거실 공간이 있고 창이 굉장히 커서 해가 아주 잘 들어왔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우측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고 주방 공간이 끝날 때쯤 화장실 문이 나옵니다. 거실에서 좌측으로 돌면 방 1개가 별도로 있고 방 문 좌측으로는 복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시면 미닫이 문이 달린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총 거실 1개, 방 2개, 복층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층 중간에는 보일러실이 있었고 좌측으로 보셨던 문이 복층 공간에서 외부로 출입할 수 있는 별도의 문입니다. 편의상 만들어 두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문을 나오면 외부에 601호라는 문패가 달린 문이 있습니다. 501호의 다락으로 약 40제곱미터 정도 허가를 받아놓고 그 중에 일부는 501호가 복층 공간으로 쓰고 나머지 일부는 601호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옥상 중에 일부도 파티션을 둬서 601호가 쓰고 있는 상황이고 한쪽에는 보일러실이 있는데 601호와 501호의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파티션 너머로 잠깐 보자면 다락층 위에 태양광판을 설치해 두었고 기계가 3개인 걸 봐서는 501호, 601호 공용전기 정도의 사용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5층을 지나서 4층으로 내려봤는데 5층을 제외하고 밑에 4층, 3층, 2층은 층마다 5개 호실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한번 뒤쪽 계단을 이용해서 중앙대학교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쉬우실까봐 건물 느낌 한번 다시 보시고 옥상층 아까 보신 거랑 같이 생각하시면서 외벽 쪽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찍는 시간이 토요일 오후 시간대라 학생들이 그렇게 많은 모습은 아닙니다. 우측 통행을 해야 되는데 내려오다 보니까 좌측 통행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계단으로 다니셔도 되고 아까 보셨던 도로로 이동을 하셔도 됩니다. 조금 더 내려오면 바로 CU 편의점이 있고 건너편에도 메가커피가 보입니다. 여기가 중앙대 후문 쪽인데 예전에는 후문 쪽이 이렇게 상권이 발달해 있지 않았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스터디 카페 포함 카페들도 많이 생기고 음식점들도 생기면서 상권이 조금 더 활성화되어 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다 보니까 버스 이용도 아주 용이합니다. 아시겠지만 중앙대가 산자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캠퍼스 내에서도 계단도 많고 합니다. 오늘 보신 물건이 수익률이 높은 이유가 역세권에 있는 건물들보다 세를 더 많이 받습니다. 중앙대라는 특수성이 있다 보니까 중앙대학교를 다니는 학생을 키우시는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우리 애가 공부하러 대학을 갔는데 등교하는데 시간을 쏟는 것보다는 공부하는데 시간을 쏟길 바라시는 마음이 수익률이 높아지게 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해당 건물은 100% 모두 중앙대 학생들이 거주하고 계시고 그 중에 대부분은 또 부모님께서 월세를 내주시다 보니까 월세가 미납될 일은 굉장히 드물다고 합니다. 또 20개 세대 중 17개 호실의 보증금이 5천만 원씩이기 때문에 작지 않은 보증금이 있어서 크게 문제를 발생시키거나 할 위험성도 적습니다. 참고로 해당 건물은 5,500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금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렸던 건물을 한번 멀리서 보고 있는데 학교에서도 바로 보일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건물입니다. 중앙대학교라는 특수성을 갖고 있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은 수익성이 아주 좋고 공실 위험성은 아주 낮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요즘은 월세 시장이 강세기 때문에 대부분의 세입자가 2년으로 계약을 진행하고 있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중앙대학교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